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똥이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ladder에서 100% 무조건 이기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이거 진짜 아무한테나 알려줄 수 없는 그런 스킬인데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시작에 앞서 저의 스펙은 승률 62% 브론즈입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일단 본관에서는 저는 무조건 A를 가줍니다. A 깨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칸잡이죠? 자, 하지만 팀원이 오케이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A로 가보겠습니다. 어? 어? 자, 저는 그냥 뒤지기만 했는데 저희 팀원들이 A 스위치를 깨줬습니다. 자, 여러분 다음 맵은 교실입니다. 교실에서는 저는 A를 주로 가는 포지션이고요. 자, A를 뚫었습니다. A는 그냥 이렇게 좀 안전하게 거리 유지하시면서 스위치를 깨시면 되고, 내친 김에 B까지 바로 가보겠습니다. 어? 네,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은 ladder에서 승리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? 이 새끼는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그렇게 느끼신 분들은 다 초보자분들이시고 진정한 ladder 고수분들은 방금 게임에서 제가 거의 주도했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. 뭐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ladder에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외쳐! 카통이야!